안녕하세요. 오늘은 LA 갈비를 해보겠습니다. LA 갈비는 미리 한 시간 정도 담궜다가 이렇게 핏물을 싹 제거하고 깨끗이 뼈가루가 나오지 않도록 씻었습니다. 갈비를 먼저 이제 물기를 다 뺐죠. 갈비를 이렇게 탄산수 반 컵에 맛술 반 컵 넣었어요. 그래서 먼저 이렇게 부어서 좀 놓아두겠습니다. 핏물도 빠지고 그러라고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담궜다가 물을 쪽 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핏물도 더 빠져요. 배 이렇게 반 개 정도 깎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씨를 빼주시고요. 잘라주세요. 이렇게 짜잘하게. 양파도 큰 거는 반쪽 넣으면 되고요. 저는 이거 작은 양파라 한 개 정도 넣겠습니다. 대파, 대파 두 개 정도 짜잘하니 잘라주세요. 야채를 분쇄기에 갈아주겠습니다. 배, 양파, 대파 썰은 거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생강 한 톨 정도 잘랐어요. 넣어주고 마늘 한 이십 알 정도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에 오렌지 주스 반 컵 정도 넣고요. 갈아주겠습니다. 갈은 거를 이렇게 면보에다가 좀 짜주겠습니다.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국물을 짜서 하면 갈비가 텁텁하지 않고 좀 깔끔하죠.
이렇게 해서 꼭 짜주세요. 자, 여기 가른 데다가 설탕을 이렇게 반 컵 정도 넣어주겠어요. 엘에이 갈비는 좀 달달해야 되거든요. 거기에다가 진간장, 진간장 반 컵 정도 넣어주시고요. 국간장 넣어주세요. 여기에 맛술 소주컵으로 하나 넣어주시고요. 양파 액기스나 매실청 소주컵으로 한 컵이요. 후추 약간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계피가루 조금만 넣어주겠어요. 아주 소량으로. 이 물은 다시마를 우린 물이죠. 다시마 우린 물을 한 컵, 두 컵 정도 넣어주세요. 국물이 만들어졌어요. 갈비는 이제 육질이 아까 탄산수하고 맛술하고 이렇게 담궈놨다 건졌죠. 십 분 정도. 굉장히 그러고 난 다음에 야들야들해졌어요. 육질이 부드러워졌어요. 갈비는 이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 국물을 좀 잔뜩 이렇게 부어주세요. 당길 정도로. 이렇게 해서 하루 저녁 정도 재워놨다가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 여기에 참기름도 한 두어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겠어요. 하루 저녁을 숙성시켰어요. 고기를. 그래서 이렇게 구워주겠습니다.
일반 후라이팬 같은 데다 구워도 돼요. 국물이 이렇게 짤박짤박하니 구우면 더 좋아요. 고기도 육질도 연해지고요. 엘에이 갈비가 다 구워졌습니다. 아우, 육즙도 연하고 맛있게 생겼네요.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음, 진짜 육즙이 연하네요. 음, 잘 되었어요.